네, 다음 주도 왔구만. 일로 서요, 일로 서요.
네. 여기. 혹시 지금 하고 계신 분들입니까?
우리도 교체.
우리 불침번.
우리 불침번. 위병소죠?
맞습니다.
아, 수색이네.
수색입니다. 그렇네. 야, 우리 너네랑 라이벌 소대인 거 알아?
아, 때깔 봐라잉.
에?
라이벌이라고?
어.
몇 소대야? 거긴 어때요?
우리 특별소대. 우린 그냥 웃으면서 지내.
아.
맞아. 너네 개빡세지.
헉!
맞아. 우리 엄청 빡세.
그치? 거의
거기는 조금 할만한가 봐.
우리?
맞아. 편한가 봐.
우린 그냥 이제 못하면 혼나는데, 네. 그 전까지는 이제
아.
못하면
우리는 지금 흑염룡 두 분 계셔가지고 좀 빡세.
우리는, 맞아. 우리는 숨만 쉬어도 혼나.
우리 숨만 쉬어도 엎드려 해야 돼.
그니까.
우린 밥 먹을 때 사진 올리면서 야 누가 누가 제일 못 찍었는지 보자 이러면서 이러고 있었는데.
아, 여기 다음 근무 교대장가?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잠깐만.
맞습니다.
소윤아 훈병.
훈병 소유나
풀캠.
<laughs>
했습니다.
오케이, 합격.
아, 감사합니다.
샵 갔다 왔어?
아닙니다.
알겠어. 아, 단수 이제 들어가서 이제 교대해야지. 너네도 이제 들어가.
야, 땅콩아.
어?
우리 저거 어차피 오아 소인님 오셔야 되지 않냐?
우리끼리 가서 하는 거 아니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싹 돌아볼까?
오케이. 저 끝에부터.
안 가봤던 대로 끝에부터 고.
어.
야, 근데 이거 보면은 안 잔 사람들? 막 뭐 갑자기 벽에 붙어서 잔다느니? 뭐 신기한 게 많네.
이 나갔다 들어오면은 밖에 있고 막 이러지 않나?
그러니까 일단은 생활관부터 한번 쫙 돌래? 아니면 화장실부터 돌래?
우리 놀아도 된다고요? 아,
적당히 적당히. You know that? 보자 일단 그 화장실 도대체 뭔 소리야?
내가 귀신 있다 그랬잖아.
아이, 뭔 귀신이야. 봐봐, 여기 다 비었구먼.
귀신 있다니까. 내가 저번에 봤어.
아이, 그런 거 쫄보나 믿는 거지 뭔 귀신이야.
아니, 내가 타 소대에 있을 때 귀신 있었다니까.
아이, 그게 있었다고?
어.
이상하다. 왜 여긴 조용하니? 반대쪽 화장실인가?
귀신이 그 우리 그 행복한님 닮았어.
어. 행복한님 닮았다고?
어.
내 다라이 닮은 건데?
에, 아니 행복한님. 화장실 오른쪽 끝이 문이 계속 닫힌다고?
여기가?
어. 여기?
에이.
오른쪽 끝문 여기?
에이, 다.
여기 말씀하시는 겁니까?
야, 다 그게 심령이 약해서 그래. 봐봐, 이거 뭐 별일 없구만. 야, 들어가서 뭐 톨킹 쳐도 별일 없어 여기.
불이 막 불이 막 갑자기.
어이씨 깜짝아. <laughs> 니가 닫았냐?
아니, 나 안 닫았는데.
아이씨. 갑자기 눈을 뭐?
안 닫았는데?
잠깐만. 아이 구라치지 마봐. 아니 예? 봐봐 여기서 닫고 너가 였잖아.
나 안 했어.
봐봐 여기서 내 화면 딱 보면은 어? 이것도 너가 한 거지?
나 안 했는데? 너가 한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닌데?
나 아닌데?
나 아닌데? 야 설마 저 반대쪽도 똑같은 거냐 그러면?
아니, 오른쪽 화장실 끝이 그렇다는데. 일단 다른 데 갔다 와보자.
오른쪽만 그래?
문 닫아놓고 그럼 가보자.
그래? 야 그래 문을 일단 다 닫아놔봐. 그리고 나서 갔다 왔는데 열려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뭐야 이거? 100%야. 좋았어. 우리가 미스테리를 해결하는 거야. 에스콘. 여기는 위병소고 저기는 거구나. 어? 뭡니까?
어?
야 목욕벽이다.
오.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
이런 거 근데 위험해서 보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자는 인원 있으면은 행정반 가서 보고해.
야 바로 행정실 가자. 밑으로 내려간다.
총기야, 총기야.
아니 씨발 안 자네? 야 반대. 야 반대.
대가리 박아. 죄송합니다 하면 대가리 박아야 돼. 죄송합니다 하면 대가리 박아. 아.
야야 이거는 도망가야 되지 않냐? 진짜 자고 있는 거다. 야야 저건 진짜 저건 찐 바이브.
<laughs>
<laughs> 저거는
아니, 우리 전차부대 없지 않나?
야.
자, 지금부터 훈병들이 진행될 훈련은 이 앞에 있는 통나무와 관련된 훈련입니다. 이 통나무를 뭐라고 설명할 수 있는지 삼소대 한번 대답해봐.
공병!
목봉입니다.
목봉이라고 부릅니다.
맞습니다. 이 눈앞에 있는 목봉은 무겁고 거대하게 혼자서는 절대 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봉 하나를 5명이 함께 들어 올리며 단결심과 협동심을 기르는 훈련입니다. 알았습니까? 각 연병장 꼭지점을 보면은 지금 마련된 단상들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각 단상마다 목봉들이 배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훈련 시간을 드릴 건데 각 소대별로 특별소대부터 우측 아래 부분
저 가까운 곳
네, 가장 가까운 걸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실시!
준비됐습니까? 허리에 봉! 어깨에 봉! 왼 어깨 자세! 오른 어깨 자세! 무릎 굽히기 자세! 머리 자세! 머리 위 자세! 무릎 굽히기 자세! 오른 어깨 자세! 목봉 내려놓습니다.
빵땅콩 외 4인 열애.
열애!
빨리 4인 열애!
자, 편히 쉬어.
편히 쉬어!
자, 잠깐 쉬게 하죠. 보세요.
하사 해리 감사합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각 17시 14분, 2차 20분까지 휴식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너는 왜 용인데 왜 곰이야 스킨이?
야, 누가 봐도 용 아니야?
아 예?
저게 어떻게 용이야?
너 거울을 볼 줄 몰라?
용이야.
용이래 자기가.
야, 빨리.
용이라고?
뿔도 달려있고 귀도 있고.
너네 땅콩이 조심해.
빵 아니었어?
땅콩이 자기가 용이래.
아니.
아, 용이라니까.
용이라고?
어.
야, 우리 소대 용 두 마리야.
이거 포로리 같은
용이 어디 한 마리?
용이야, 봐봐.
빵용 있잖아.
빵용이 누구야?
빵용이도 용이고 땅콩이도 용이래.
아니 빵땅콩 땅콩 아니야?
나 땅콩 아니야.
얘랑 다르지.
일단 그 땅콩은 아니야.
아니, 뭔가 설명할 수 없는데 뭔가 모자라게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네. 일단 뭔가 모자라게 생겼어. 근데 뭔지 모르겠다.
야, 나 너 말 다 했냐?
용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몰라.
야, 나
일단 핑크 용부터가 문제긴 해.
용 생김새를 모르는 것 같아 저거는.
아니, 나
그거 아니야. 자기 마음속에만 사는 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직 아니라고. 아, 아니.
그거 있잖아. 막 투명용이 울부짖었다 딱 그게 그거잖아.
아니, 아니라고.
이해할게.
그 인사이드 아웃 빙봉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너네 아기용 몰라, 아기용?
아기용도 그렇게 안 생겼어.
아니야.
너가 용을 모르는 것 같아.
야, 땅콩아, 모든 아기들은 귀엽게 생겨야 돼. 너는 약간 지금 용이 아니라 띨빵하게 생겼잖아.
야,
중국 불량식품 표지에 있을 것 같아 캐릭터.
야, 너네 이거 괴롭힘이야 이거. 나 마편 쓴다.
특별소대 B조 준비!
준비!
위치로.
위치!
특별소대 B조 훈련 실시하기 전 덴보이 훈병 제대로 뒤에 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특별소대 B조 훈련 실시합니다. 실시!
실시!
허리! 봉!
<clears throat> 어깨 봉! 왼 어깨 자세! 오른 어깨 자세! 무릎 굽히기 자세! 머리 자세! 머리 위 자세! 무릎 굽히기 자세! 오른 어깨 자세!
만점 합격입니다.
특별소대 B조 합격입니다. 위치로.
위치로!
잘했어 얘들아. 특별소대 잘했어. All perfect 너무 잘했다.
진짜 최고의 특별소대.
자, 전부 원트. 아니야, 잘했어 얘들아.
자, 여러분들 긴 시간 목봉 체조 훈련 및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1등을 발표할 차례인데 여러분들이 결과에 딱 한 소대만 뽑을 예정입니다. 중복 소대가 있으면 결과가 같은 소대가 있으면은 그 소대 두 명이서 이렇게 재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특별 소대는 퍼펙트 했잖아. 원원트 했잖아.
맞습니다. 특별 소대가 다 깔끔했습니다.
그래서, 특별 소대는 전원 상점 1점 제출하기 바란다.
특별소대 전원 상점 1점!
퍼펙트로 끝낸 특별소대 같은 경우는 참 1시간 더 잘 수 있는 5층권하고 한 명이야. 이거는 저 우리 타요 소대장이 뽑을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한 명은 근무 자기가 원하는 곳에 배치할 수 있는 근무 그 순서권을 이렇게 한 명씩 주도록 하겠다. 그래서 이건 타요 소대장하고 해리 부소대장 얘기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고, 아마 이번 훈련 마병대 3 시즌 3는 파이널은 훈련의 상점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많이 줄 거야. 물론 중요한 훈련에서 여러분들 부활권도 줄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훈련 때마다 뭐 루즈할 수 있어, 당연히 얘기할 때보다. 근데 재밌는 훈련이 있고 좀 루즈한 훈련이 있는데 여러분들 집중해야 될 거야. 알았지?
네?